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넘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부를 찬송은 337장 1절과 4절을 찬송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0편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시인은 악인을 만날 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선 악한 자들을 파악하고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악한 자들은 그런 겁니다. 교만하다든지 약한 자를 괴롭힌다든지 마음에 욕심을 부린다든지 하나님이 없다고 이야기를 한다든지 종말을 생각하지 않는다, 혀에 악이 가득하다, 이런 표현을 하면서 악한 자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에게도 악한 자가 다가왔듯이 오늘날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악한 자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악인들을 만나면 놀라거나 위축되거나 의기소침해지지 말고 담대하게 우리의 삶의 태도를 항상 경계하며 악한 자를 따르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원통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통한 사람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돌보시고 기억하시고 찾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손을 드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시옵소서. 악인을 하나님께서 멸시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이 감찰하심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왕이십니다. 그래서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는 법이 있고 도덕이 있고 제도가 있지만 그 질서가 유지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자가 보호받을 수 있지만 악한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인 모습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에 원통함을 느끼면서 우리는 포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신원하여 주십니다. 따라서 악인들 때문에 원통할 것이 아니라 때마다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이 승리 주심을 신뢰하며 승리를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악한 자들이 있을 때에 그 잘 파악하고 경계하며 악인이 우리를 원통하게 할 때에 하나님을 더 찾고 의지하여 승리하는 삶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오늘은 주말을 맞이해서 주일을 준비하는 하루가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중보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악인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억울한 일을, 원통한 일을 행할 때에 우리가 악인을 따라가지 않고 악인을 잘 경계하여 악인에게서 멀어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할 때 하나님, 우리가 원통한 일을 당할 때 우리를 돌보시고 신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며 승리를 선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들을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